주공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의 즐겜을 위해 삼국지 2022의 공략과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호국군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선 호국군이 뭔지부터 설명하겠습니다. 호국군은 본국의 관성이 적국에게 점령된 시 본국 영지 보호를 위해 자동 촉발되는 고전투력 NPC입니다. 국가마다 관성 4개가 있습니다. 송나라의 관성은 건령, 하군, 환관, 압중이고 위나라의 관성은 정관, 현관, 경도, 남피입니다. 마지막으로 노나라의 관성은 하구, 내양, 여강, 그리고 오군입니다. 매일 오전 9시, 오후 15시에 본국의 임의 관성이 적국에게 점령된 상태라면 오전 10시, 오후 16시에 호국군은 본국의 수도에서 출발하여 적국에게 점령된 관성까지 모든 성지를 수복할 겁니다. 이러한 규칙으로 인해 적국의 관성을 점령하려면 매일 15시 이후에 공격한 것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호국군이 없다면 공성전은 밤 24시까지 지속할 수 있으니 공성시간이 충분합니다. 만약 성공적으로 적국의 관성을 점령하면 그날의 태수 보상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국의 관성을 적군에게 점령된다 하더라도 당황하지 마세요. 호국군은 10시, 16시에 자동적으로 촉발되어 관성을 되찾아올 겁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주공 여러분께 감사한 의미로 주의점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적국의 호국군은 촉발되는 시간이 되면 제때 전방부대를 철수하세요. 호국군은 수도부터 관성까지 가는 행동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최대한 빠르게 철수하면 병력 소모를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상은 호국군에 관한 전부 내용입니다. 재밌게 게임하시길 바랍니다.